오늘 함께 드리는 예배드리는 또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 오늘 먼저 3장 내용인데, 3장은 이제 요단 동편 땅을 다 차지하는 이제 내용입니다. 아모리 족속과 바산왕이 다스리는 땅, 이 전체적으로 아모리 족속 땅들인데 이걸 다 차지하는 내용이죠. 그때 이제 차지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가 21절 다시 한번 볼까요? 21절 아까 그 본문. 네, 그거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읽을게요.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PPT가 나를 싫어하네. <laughs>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 그러니까 두 왕을 이제 무너뜨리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요단 동편의 두 왕을 무너뜨려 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이제 이와 같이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이제 앞에 뭐 여리고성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요단 서편 땅. 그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그럽니다. 22절 보시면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 아멘. 여러분, 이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물론 모든 게 그 연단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때는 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하나님 앞에 막 매달리고 엎치락 뒤치락 막 연단의 과정이 있죠. 그러다가 하나님이 한번 딱 드시잖아요. 그때는 누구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는 일입니다. 그 얘기예요. 이제 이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광야 생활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요단 동편 땅부터 시작하는데 이제 너희들이 땅을 차지했는데 이와 같이 너희들 누구도 너희들이 못할 거다. 내가 싸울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싸우겠다 하면서 딱 들어 세우시니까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는 이런 역사가 하나님 백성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과정은 있지만 연단은 있지만 하나님이 딱 세우시잖아요. 그때는 누구도 못 당해요. 이게 에스더서에서도 나옵니다. 에스더서 보면은 에스더 6장 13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한번 찾아주세요. 네.
이제 이게 에스더 6장 13절에 무슨 얘기냐면 하만, 여러분 하만 아시죠? 하만이 유대인 다 죽이려 했잖아요. 근데 실패하죠. 그때 막 이제 뭐가 하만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하만의 아내가 하는 얘기입니다. 하만의 아내가 뭐라고 그랬냐면, 자 보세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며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려지리이다. 얘기하면 이때 당시 유대인 옆에 주변 나라들도 뭔가를 알았어요. 유대인들이 하나님 백성인데 얘네들이 하나님 뭔가 손을 쓰기 시작하면 얘네들 못 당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하만 아내가 이런 소리 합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진짜 승리하게 된 줄 믿습니다. 건드리지를 못해요. 이런 하나님이 딱 세우기 시작하면 누구도 못 건드립니다. 심지어 그 절대자였던 하만마저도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하만이 장대에 매달려 죽게 되죠. 그리고 이런 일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들은요, 아무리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옆에만 쫙 붙어 있으면 그게 연단 과정입니다. 그 연단 과정만 잘 버티면 하나님이 딱 손들어 올리잖아요. 누구도 못 건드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주신 은혜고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옆에 쫙 붙어 있는 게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인 줄 믿습니다. 네, 그것을 믿고 하나님 백성이 있는 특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옆에 어떻게든 붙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4장 이제 넘어가면 이제 4장 1절 보시죠. 4장 1절. 이제 모세가 본격적으로 자기 백성들을 이제 죽기 전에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먼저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세에게 하나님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특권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건 이제 여호수아가 해야 된다 그랬어요. 주관에서 다스리는 거는 이제 모세의 몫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세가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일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니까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였어요. 하나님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 뜻은 이거다. 그러니까 모세가 주관하는 건 더 이상 못했지만 가르치는 건 끝까지 한 거예요. 여러분, 그쵸? 죽을 때까지 이 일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은 죽을 때까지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신앙을 주셨고 신앙생활 지금까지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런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계속 후손들에게, 여러분들 자녀와 손주들에게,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르칠 만한 자들에게는 끝까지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가르쳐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사명이에요. 사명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업이 보존되고 계승됩니다. 그러니까 뭐 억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때를 따라서 지혜롭게. 그러나 분명히 지혜롭게 하되 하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하긴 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꼭 이 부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4장 7절 8절 말씀 볼게요. 이렇게 가르치면서 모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자, 보시죠. 잠깐만요. 7절. 우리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지금 이스라엘 큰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기 민족이 분명히 큰 나라라는 걸 믿고 있어요. 이게 큰 그릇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큰 그릇이 되는 길이 나와 있어요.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 하나님의 영이 가까이 함을 얻게 되면 그릇이 커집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리고 8절도 보세요. 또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공의로움이 세워질 때 큰 나라, 큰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이죠. 그죠? 결국에는요, 이 말씀과 성령이라는 게 우리의 그릇을 크게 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릇이 더 커지고 커질 줄 믿습니다. 예, 이거는 뭐 상관없어요. 나이 상관없어요. 우리가 그릇이 커져야 됩니다. 그릇이 커져야 돼요. 죽을 때까지 우리의 그릇은 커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을 이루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 길, 이 그릇이 커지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말씀과 성령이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22절, 4장 22절, 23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십계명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려고 할 때 먼저 십계명은 아직 아닌데 22절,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이게 이제 십계명의 2계명이죠. 이제 우상을 이제 만들지 말라 그랬어요. 그죠? 이제 십계명이 또 나오지만 이제 십계명 전에 이 얘기를 한 번 더 하십니다. 지금 이게 특별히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형상을 만들면 일단 하나님이 왜 형상을 만들지 말라 했을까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사람이요, 생각으로 어떤 형태를 만들면 그걸 사람이 생각으로 마음대로 주물딱 주물딱 할 수 있어요. 하나님 그거 싫어하십니다. 예를 들면 이제 하나님이 소의 형상으로, 우리 성경에 보면 소라고 형상이 나오잖아요. 소의 형상으로 만들면 사람이 생각할 때 소를 가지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생각을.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소가, 예를 들면 소가 여물을 좋아하지. 아, 그러면 아, 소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면 여물을 갖다 줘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형상을 만든다는 게 뭐냐면 자기 생각으로 그 대상을 마음대로 객관화시켜서 그걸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사람의 이성으로 재단되는 걸 싫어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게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는 게 아니라 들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다릅니다. 듣는 거는 굉장히 수동적이에요. 내가 막 뭐가 막 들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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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날 탁 들리는 거잖아요. 근데 보는 거는 내가 보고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거 싫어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신앙생활이라는 걸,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막 이렇게, 아, 하나님 이렇게 재단, 말씀을 바탕으로가 아니라 막 재단하려고 하면은 이게 신앙생활이 내 마음대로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손으로 주물딱 주물딱 할 수 있는 걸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했다라는 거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우리 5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5장 가면 이제 십계명을 본격적으로 가르치는데, 특별히 십계명 내용을 제가 막 말하진 않겠고 다 나중에 읽어보시고 10절 말씀 한번 볼까요? 10절. 5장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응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사는 자는요, 천대까지 복을 내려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게 말씀대로 사는 게 자기가 복받는 길입니다. 예, 뭐 말씀 가지고 뭐 누구를 옥죄고 이런 게 아니고 말씀대로 사는 게 복받는 길이에요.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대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어떤 사람이 옛날에 역사학자가 조사한 게 있어요. 이 예화 한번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미국의 1차 영적 대각성 운동 때 쓰임받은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목사님이 있어요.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1700년대 사셨던 분인데 이분이 1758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분이 정말 이제 신실한 분이었고 미국의 영적 부흥이 일어날 때 귀하게 쓰임받은 분인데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150년 뒤에 어떤 역사학자가, 미국의 역사학자가 이 말씀 때문에 천대 복 받는다 그러는데 이게 진짜 어떤가 싶어서 조나단 에드워즈 후손들을 역학조사를 해본 거예요. 어떤 역사학자가 150년이 지난 다음에 역학조사를 막 해보니까 한 880명 정도가 되더래요. 근데 880명에서 그 사람들이 이제 어떤 일들을 하느냐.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건 사실입니다. 이거 직접 조사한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대학 그 880명 중에 대학 총장이 12명 나왔고, 교수가 65명이 나왔고, 의사가 60명이 나왔고, 목사가 100명이 나왔고, 군 장교가 75명이 나왔고, 저술가가 80명이 나왔고, 변호사가 100명이 나왔고, 판사가 30명이 나왔고, 공무원이 80명이 나왔고, 하원 의원이 3명 나왔고, 상원 의원이 1명 나왔고, 부통령이 1명 나왔대요. 이게 다 제가 해보니까 이게 607명이더라고요. 880명 중에 607명이 이랬대요. 이야, 이게 참 놀랍죠. 이게 뭐 어떤 지위에 올랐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그대로 지키시는 거예요. 참 믿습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후손들과 함께 하셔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그래서 신앙생활 잘해야 될 이유가 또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약속을 붙잡고, 아니 뭐 이렇게 봐도 안 되던데 이런 거, 여러분 그런 거 보지 마세요. 그냥 말씀만 보고 그대로 아멘하고 그냥 나는 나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장. 자, 6장 보시면 2절 말씀 보겠습니다. 6장 2절. 계속 이제 규례와 법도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자, 이게 참 저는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니라. 아멘. 저는 특별히 여기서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를 위한 것이니라. 이걸 저는 아멘 했습니다.
저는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40대 중반 이제 넘어가려고 하니까 건강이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되나 생각이 많더라고요. 솔직히 많아요. 건강 자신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누구도 자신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읽는데 아멘 했어요. 아, 그래. 주의 말씀에 길이 있구나. 아, 주의 말씀을 잘 따라야지. 주의 말씀대로 살자. 마음에서 다시 한번 이걸 먹었습니다. 저도. 그러면 하나님이 내 날을 장구하게 하리라 하셨구나. 약속을 붙잡습니다. 아멘. 그랬어요. 여러분들 아멘 하시길 축원합니다. 네, 단순합니다. 오늘 저는 단순하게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저처럼 단순하게 믿길 축원합니다. 네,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네. 네. 그냥 이렇게 <laughs> 저희가 은혜 받은 걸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그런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11절 12절 말씀 볼까요? 6장 11절 12절. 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내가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자, 여기서 끝에 잠깐 보세요. 내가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이제 중요합니다. 배불리 먹게 하실 때. 자, 12절. 너는 다 같이 시작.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자, 여러분 아멘이시죠? 항상 여러분 배가 부를 때 조심해요. 배가 부를 때 조심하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가 부를 때 조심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으셨던 은혜를 너희들이 분명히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은혜를 찾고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배가 부를 때 조심합시다. 아멘. 저나 여러분들이나 조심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늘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7절. 마지막 7장이에요. 7절. 7장 1절 2절 한번 보겠습니다. 7장 1절 2절. 자, 이제 그 족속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말씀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자, 보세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쫓아내신다 그래요. 그럴 때에 그 다음 2절. 네 하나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자, 하나님이 몰아내신다고 하셨어요. 은혜로. 근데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리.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시는 움직임도 있지만 뭐가 또 있는 거예요? 우리도 직접 쳐서 몰아내야 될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여 주셔서 뭐 어떤 상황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때 분명히 우리가 해야 할 게, 특별히 세상 살면서 이게 이제 가나안 족속들은 세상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세상 살면서 참 우리를 신앙에서 온전히 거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근데 그때 은혜가 있다고 해도 내가 결단해야 될 부분은 또 있는 거예요. 결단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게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우리 결단 부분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은혜와 내 결단 경계선이 어디다는 건 사람은 모릅니다. 이거는 설교할 수도 없어요. 은혜가 어디까지고 내가 결단하는 게 어디다. 이 경계선은 절대로 모릅니다. 이거는 신학적으로도 엄청나게 똑똑한 신학자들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지를 못했어요, 지금까지. 그러나 분명한 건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로 우리를 몰아주신 것도 있지만 분명히 내가 결단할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 똑같은 신앙인인데도 그릇의 차이, 은혜의 차이가 생기고 천국 가서도 상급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단 부분이 있다는 거. 이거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내가 결단해야 될 부분들은 과감하게 결단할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 다음에 16절 한번 또 보겠습니다. 16절. 마지막으로 16절만 보겠습니다. 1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넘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자, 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예, 세상 보면서 너무 그러니까 좋아하면 안 돼요. 세상 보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게 하죠. 이게 세상 보면서 뭔가 좋아 보이기 시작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탁 끊어야 될 부분을 끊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세상이 자기에게 올무가 되어서 이게 신앙이 흐트러지고 넘어지고 무너지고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그의 삶에서 나타날 수가 없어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이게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 그 얘기 하잖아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게 안목의 정욕, 안목의 정욕. 눈으로 보고 아유 좋네 하면 또 어떤 사람 보고 아유 부럽네 하면 우리도 거기에 그냥 싹 넘어지는 거죠. 우리가 그 정욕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함직도 하다 먹음직도 하다 할 때 아니야. <laughs> 아니야. 마음에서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의 모세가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신명기를 통하여서 계속 당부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가 또 계속 나누는데 또 우리가 읽어나가는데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은혜 안에서 우리가 결단할 부분들은 때를 따라 결단케 하여 주옵시고 그래 온전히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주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있는 모든 백성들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